안녕하세요, 돌미나리티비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날 신규 클래스인 마격사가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 클체 비용이 얼마나 될지, 어떤 것들을 좀 짚어봐야 될지에 대한 것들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십육일날 낮에 제가 방송을 켜서 바로 클체를 해볼 거니까 쟁이나 사냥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클체 할 때 고려해야 되는 상황들, 그런 것들 다 정리를 해 드릴 테니까 방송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까지 나온 정보로 클체 비용을 한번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들, 예측되는 부분들도 부가적으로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클래스 체인지 할 때 예상 비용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스펠은 식인은 최대 다섯 개, 영웅은 최대 아홉 개, 전설은 최대 여섯 개, 신화는 최대 한 개까지 변환이 가능합니다. 지금 클래스마다 영웅 스킬이나 전설 스킬들이 개수가 다 상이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본인 거랑 좀 잘 맞춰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영웅 등급은 기본적으로 여섯 개까지 가능한데 이번에 마격사는 영웅 스킬이 총 아홉 개입니다. 전설 스킬이 총 일곱 개고요. 그렇기 때문에 총 아홉 개를 변경을 해야 되는데 여섯 개까지는 개당 구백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 더 추가될 때 천팔백 다이아가 추가가 되고, 두 개 초과 시부터는 한 개당 이천칠백 다이아가 들어가요. 그리고 전설 등급 같은 경우에는 세 개가 기본적으로 비용이 개당 이천칠백 다이아가 드는데 한 개 초과할 때 오천사백 다이아가 들어가고요. 하나 더 추가가 되면 팔천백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세 개까지 초과가 되면 개당 팔천백 다이아가 또 들어가고요. 제가 정리한 표부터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웅 스킬은 여섯 개까지가 개당 구백 다이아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하나 추가될 때 천팔백 다이아가 추가로 들어가고요. 여덟 개는 이천칠백 다이아, 이천칠백 다이아 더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전설 스킬은 세 개까지는 이천칠백 다이아씩 들어가고, 네 개부터는 오천사백 다이아, 다섯 개도 오천사백 다이아, 여섯 개 할 때는 팔천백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신화 스킬은 제가 알기로는 팔천백 다이아가 들어가요. 그래서 영웅 스킬을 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다, 전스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스킬에만 만 이천육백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설 스킬까지 제가 여섯 개 다 들고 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영웅 스킬 아홉 개랑 전설 스킬 여섯 개를 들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것까지 다 넘긴다 하면 스킬 변환에만 사만 이천삼백 다이아가 들어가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신화 스킬까지 있다 하면 오만 사백 다이아가 들어가게 됩니다. 스킬에만, 네, 스킬에만 이렇게 들어가고, 사실 핵심은 마격사가 int 기반이기 때문에 격수이신 분들이 int 기반의 격수로 넘어갈 때 만약에 장비가 다 새로워진다. 보통 무기랑 가더만 변경하는 선에서 클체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원거리에서 격수로 가거나 격수에서 원거리를 가거나 뭐 마법사로 이렇게 잘 가지는 않아요.
격수면 격수, 원거리면 원거리, 마법사는 마법사, 이 카테고리, 이 범주 안에서만 클체를 많이 하기 때문에 보통 무기랑 가더만 변경하면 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만약에 격수가 마격사로 클체를 한다고 했을 때 무기 가더 더불어서 방어구나 장신구까지 다 변경을 해야 된다면 일이 좀 많이 커집니다. 그리고 룬까지 다 변경을 해야겠죠. 추가적으로는 또 면갑까지 변경을 해야 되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무기랑 가더 뭐 영웅 구백 다이아, 전설 이천칠백 다이아, 이거는 뭐 기존에도 많이 겪어봤죠. 근데 이번에 마격사로 갔을 때 방어구가 새롭게 나오거나 아니면 마법사 걸로 다시 가야 된다. 장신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됐을 때는 내가 다 전설 풀 세트을 끼고 있다 고 했을 때 삼만 육천구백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풀 영셋을 끼고 있을 때는 만 삼천오백 다이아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내가 풀 전설이랑 풀 전스까지 다 가지고 있다 고 했을 때 여기서 들어가는 클체 비용이 거의 팔만 다이아에 육박하게 됩니다. 기본 클체 비용도 이천 다이아가 추가가 되고요. 근데 이번에 클체는 다들 아시다시피 사백 마일리지가 있으면 오천 다이아 상당의 클체비를 지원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풀 전스, 풀 영스, 풀 전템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한 팔만 다이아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신화 스킬까지 합치면 사만 다이아 훌쩍 넘어가겠죠. 그래서 핵심은 장비를 봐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 씨엠 아지트에서 이 장비가 마격사께 신규로 나온다. 무기랑 가더 말고 방어구 장신구가 신규로 나온다. 아니면 마법사 걸로 착용해야 된다. 그렇게 봤을 때는 좀 일이 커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격사가 int 기반의 격수라면 기존의 근댐, 금명 이런 것들이 쓸모가 만약에 없어진다. 그러면 만, 봉원석, 장비 세공 이런 것들 다 갈아엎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사실 클체 비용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다이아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핵심은 마격사의 장비를 봐야 돼요. 그 장비에 뭐 금명이 있다든지 int랑 같이 있다든지 이러면 기존의 금명은 가져가는 거고, 아니면 싹 다 진짜 int 기반, 마명 기반, 마댐, 마증 기반이다 장비가. 그러면 뭐 근댐, 금명은 쓸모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진짜 큰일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마격사가 아직 소개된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좀 예상을 해보건대, 이 방어구나 장신구 같은 거 이게 바뀌면, 마법사 걸로 바뀌면 물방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격수보다. 이게 어느 정도 또 말이 되는 게 마격사는 자체 immune이 있습니다. 자체 immune이 있기 때문에 이 떨어진 물방을 좀 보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기존의 격수랑 좀 비교를 해봐야 되는 게, 기존의 격수는 다크엘프는 회피를 이빠이 올리죠. 그리고 전사는 랑라이징으로 회피를 올리고, 기사도 마찬가지로 카베로 회피를 올리죠. 그러니까 격수가 빵이 좋은 이유가 통이 좀 큰 것도 있지만 생존기와 더불어서 이런 회피기 때문에 몸빵이 좋은 거거든요. 하지만 스튜디오 W 때 마격사는 이 회피기에 대해서 설명이 없었습니다. 근데 좀 단서가 될 만한 걸 좀 찾았는데요. 이 스튜디오 W에서 소개된 마격사 전체 스펠인데요. 스펠 이름만 봤을 때는 회피기를 연상케 하는 그런 스펠 명들은 없었어요.
근데 이 전사 스킬 중에서 이 카운터 베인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마 카운터를 좀 무시하는 그런 스킬 같고, 제가 예상하기로는 마격사는 이 회피기 기반이 아니라 자체 immune으로 몸빵을 좀 높여주는, 네, 그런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카베베나 뭐 랑라이징 같이 그런 회피기도 보유하고 본인 뮨도 있고 마법사 뮨도 받고 이러면 진짜 사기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거는 너무 사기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마격사의 이 Frost Immune은 영웅 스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마법사의 뮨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왕뮨이 오십 퍼센트 데미지 감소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삼십 퍼센트 이하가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마격사가 업데이트 되기까지 한 삼 일 정도 남았는데요. 재미삼아 이렇게 한번 클체 비용이라든지 스킬에 관련된 것들, 마격사의 메커니즘에 관련된 것들 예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바이.